오케이, 여기까지. 일찍 끝나니까 좋지. 질문 없지?
쌤, 질문이요.
나나 뭐?
이번 지방선거에서 교육감은 누가 좋은 사람인가요?
아, 너희 투표권이 생겼구나.
네. 그래서 쌤 의견도 들어보고 싶어서요.
그래? 어, 그래. 좋은 질문이야. 음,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일이 유월 일일인 건 잘 알고 있고?
네.
어, 그러면은 이천사 년 유월 이일이 생일인 친구까지 투표할 수 있는 것도 알고 있겠네?
네.
오케이, 그럼 다 알았네. 그럼 여기까지. 자, 회장!
에이, 선생님, 아직 말 안 해주셨잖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저희보다 쌤이 정보를 더 많이 알 것 같은데.
저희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정보라. 어, 어, 질문이 뭐였지?
이번 지방선거 교육감이 누가 좋냐고요?
얘들아, 너희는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응?
뭐야? 쌤.
아, <laughs> 아, 너희는 이 드라마 모르겠구나. 음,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자, 회장.
어, 선생님, 대답은요?
아, 그러니까 음, 선생님 곤란하게 하면 안 돼.
응? 우리가 뭐 못 물어볼 거 물어봤나?
그러게. 음, 뭐가 곤란한 거지? 혹시 선생님 투표에 관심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지금 후보가 누구누구인지도 모르시죠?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그게.
투표는 민주시민으로 꼭 행사해야 하는 권리라고 선생님께 배운 것 같습니다만.
아니, 그게 아니라 얘들아.
그럼 말해주시죠. 이번 교육감 후보 중에서 어떤 후보를 선생님께서 지지하는지요? 어떤 후보를 선택해야 이 나라의 교육이 발전할지요? 저희는 선생님의 의견에 따를 준비가 됐습니다.
아니, 얘들아. 내가 너희에게 특정 후보자를 지지하라고 하면 큰일 난다고 진짜!
공직선거법에서는 누구든지 자유롭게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하되 자신의 지위와 권한을 선거운동에 남용할 위험이 있는 대상에 대하여 선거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거운동이 제한되는 사람에는 선생님이 포함됩니다. 공직선거법 제팔십오 조 제일 항은 공무원 등 법령에 따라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는 직무와 관련하여 또는 지위를 이용하여 선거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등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할 수 없으며, 같은 조 제삼 항은 누구든지 교육적 조직 내에서 직무상의 행위를 이용하여 그 구성원에 대하여 선거운동을 하거나 하게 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란 선거와 관련하여 선거 과정 및 선거 결과에 대한 변화를 주거나 그러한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일체의 행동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선거운동보다 넓은 개념입니다. 따라서 선생님이 학생들이 있는 수업 시간이나 단톡방 등에 특정 후보자의 공약사항, 선거 벽보, 선거 공보 파일을 공유하거나 부모님들에게 전달해달라고 요청하는 행위는 공직선거법에 위반됩니다. 또한 수업 시간에 선거에 관해 특정 정당 또는 후보자의 업적을 홍보하는 등 유불리한 발언을 하거나 만 십팔 세 학생을 대상으로 지지나 반대를 하도록 강요하거나 지지도 조사 또는 발표하는 행위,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의 후원회에 대한 후원금 기부 방법을 안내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교육 관계에 있는 학생에게 지위를 이용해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는 학교 내에서는 물론 학교 밖에서 하더라도 위법에 해당됩니다. 공직선거법에서는 자신의 지위와 권한을 선거운동에 남용할 위험이 있는 대상에 대하여 선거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역시 그 대상이며 학생들에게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학교 내에서는 물론 학교 밖에서 하더라도 위법에 해당합니다.
에이, 그런 거였으면 진작 말씀해 주시지.
저희는 그런 것도 모르고 괜히 선생님 곤란하게 만들었네요.
투표만큼은 선생님 의견보다는 너희가 스스로 잘 선택해서 현명한 선택을 해야 돼.
알겠습니다. 이렇게 또 어른이 되는 거죠.
근데 아까는 무슨 드라마 흉내 낸 거였어요?
응?
너흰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아, 너희 그 드라마 정말 모르니? 그게 뭐냐면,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끝까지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